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맘마입니다. 오늘은 공개 테스트 서버에서 새로 나온 영웅 아나에 대해 알아보고 해볼 겁니다. 영웅계를 가보면 아나 이렇게 있네요. 뭔가 좀 부족하다 싶었는데 하나가 들어오니까 갑자기 또 많아진 느낌이에요. 여기 이렇게 아나가 있네요. 대충 요래요래 네, 중년의 여성이 있네요. 역시 블리자드는 노년 간지, 중년 간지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스킨들 일단 색깔놀이, 그리고 우리가 알던 그 솜브라 모습, 그 수호천사, 수호천사 같지 않은데 이상하게 생긴 거, 황무지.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요거. 무기도 여기 달라집니다. 스킨마다. 영웅 못마땅. <laughs> 못마땅하네요 진짜. 지키는 자. 저게 아마 그 파라 어렸을 때 모습일 거예요. 그리고 차 한잔. 정보 볼까요 일단? 생체 소총. 힐러만 하는 나한테 드디어 아주 좋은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저는 메르시 위주로 할 거라 이거 많이 할지 모르겠네요. 난이도 별 3개네? 그럼 아나충이 생기는 건가? 곤란한데? 아나충이 생기면 나노 강화제. 두 방에가 수면총. 잠깐만, 자꾸 소리가 <laughs> 들리서 차 끓이는 소리가 쓰러지네요. 뭐지? 방금 그냥 위도우메이커 소리 들은 것 같은데? 버그인가? 그쵸? 이거 잘못됐네요. <laughs> 수면총 소리가. 아니 원래 이런가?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생체 수류탄. 이렇게 피가 채워져요. 근데 이걸 적팀한테 던지면요, 피해를 주고 치유를 차단한대요. 오, 차단도 하는구나. 저격 모드도 있다니. 그러니 아나충이 생기겠네. <laughs> 난이도 별 3개야. 어쩜 좋아. 그리고 황금 스킨도 당연히 있고요. 공개 테스트이긴 하지만.
이렇게 하이라이트 연출들도 이거 많이 봤던 건데 기분 탓이라고 해주세요. 이거 뭐야. 아나 소개 영상에서 나오는 장면이던데 마지막에. 이거 하이라이트 연출도 있네요. 조준 사격. 오, 이거 멋있다. 방금 그 수호자는 메르시 하라랑 좀 겹친 것 같은데 기분 탓이라 하고 빠른 대전으로 한번 돌려봅시다. 이것도 생겼네요. 돌격영웅을 지키기 위해 돌격영웅 할 수 있구나. 아나 무슨 들어가자마자 바로 바로 선택해야겠네. <laughs> 바로 선택해야 돼. 분명 이거 2명 이상은 못할 거야. 빠데부터. 근데 막 빠데 들어갔는데 막 다 사람들 다 아나 한다고 난리 치는 거 아니야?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찾는 김에 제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디바 많이 했고, 메르시 많이 했고, 토르비욘 많이 했고, 바스티온, 메이. 처음엔 좋았는데 가면 갈수록 별로더라고요. 위도우메이커 왜 했는지 모르겠네요. 나 그 위도우메이커 별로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은근 많이 했네. 그리고 루시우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루시우 잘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리고 트레이서도 잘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맥크리도 잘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파라는 그냥 저랑 안 맞아요. 겐지도 저랑 안 맞고 한조도 저랑 안 맞고 리퍼 처음엔 진짜 좋았는데 요즘에는 쓰기 어렵더라고요. 필 받는 때만 써야 돼요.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연습 전투하면서 찾는 중이네요. 일단 한번 해보죠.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정의를 실현했다.
정의를 실현했대요.
적을 발견.
내가 해줄게, 치유. 맞췄어. 야야야야.
치유 증폭.
내가 치유해줄게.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어렵다. 나 이 조준 사격 같은 거 못하는데. 괜찮을까?
치료했다.
아니, 우리 딸내미 파라가 이러면 어떡해.
좀 아플 거야.
헙!
네미.
그래, 내 딸 쓰러져. 아, 살아. 루시우 때문에 또 살아. 이렇게 해서.
<laughs>
엄마 말을 들었어야지.
죽이면 엄마 말을 들었어야지 이러네요. 재밌다. <laughs> 내가 이거 해줄게. 가!
뒤는 나한테 맡겨. 조용히 있어.
채웠다. 이거 재우는 게 시간이 기네요. 오, 좋다.
잠깐만 아프면 돼.
아, 나한테도 궁 써주면 안 돼? 치유해줄게. 치유해줄게. 맞추기 겁나 어려워.
넌 내가 지킨다.
뭐야, 두 명 동시에 맞출 수 있어? 뭐였지?
고통이 밀려올 거다.
어우, 개어렵네, 쓰기. 죽였다. 어쩌다. 내가 치유해줄게. <laughs> 아, 맞추려고 막 우리끼리 노력하는 거 봐.
출연.
맞추기 개어려워.
뒤는 나한테 맡겨.
근데 우리 빠데 언제까지 하는 거니? 끝났다.
66번 국도로 떠납니다.
자, 바로 아나 선택을 픽할게요. 그래야 내가 할 수 있겠죠? 겹치면 안 되는데 좀 녹화 좀 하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아, 이러면 게임을 어떻게 진행해. 아, 몰라. 나 디바 바뀌었다는데요. 디바. <laughs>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아, 디바 바뀌었으니까 일단 디바부터 합시다. 이러다 디바만 할 수도 있는데. 그 젠야타도 바뀌었대요. 지금 지원 영웅이 많기 때문에 저격수도 많음 뜨구나.
화물을 움직여야 돼.
외국 서버 들어가야 할 만, 아, 외국 공개 테스트 서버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몰라서 그건 좀 곤란해요. 저 이게 보호막 안 켜져요. <laughs> 어떻게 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널 엄호할게, 파리야.
망했어요. 제가 설정에서
그렇다면야
모두 보호막이
없앴나?
전 무서울 게 없습니다.
있군요.
아니면 이거 또 바뀐 건가요? 그냥 막 건드는 일은 없는데 이런 거.
공격 시작까지
조준선 빼고는.
넌 무사할 거야.
30초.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왜? 없잖아. 아, 기술 2, E, Q. 에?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예요.
왜 안 되지? 아, 영어네.
5, 4, 3, 2, 1.
보호막 매트릭스 구축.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나, 준비 완료. 화물을 움직여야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집으로 무사히 돌려보내.
뭐야, 적팀도 다 아나야, 이런. 아, 나 진짜.
뒤는 나한테 맡겨.
방패만 켜지면 내가 다 막아주겠는데. 왜 나 치유해준다. 얘들아, 계속 나 치유해.
아, 치유 안 해, 얘들아? 치유하라고.
누가 치료 중.
야, 화물 몇 개. 아, 수면. 수면 일찍 깰 때도 있네. 아, 치유받으면 그냥 깨는구나. <laughs> 아, 개웃겨. 이게 뭐냐고. 이럴 줄 알았다니까, 진짜. 아, 어떻게 해야 좀 똑바로. 아, 치유, 치유.
전투 개시지.
치유해줘, 얘들아. 치유, 치유. 얘들아?
누가 치료 중.
넌 강해졌다.
불겨.
돌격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쟤네들 서로 서로 해주는 거 봐. 치유, 치유.
치료가 필요해.
내가 치료해줄게.
누가 치료 중.
수면, 아우, 뭐야. 어우, 씨, 씨. 애들 은근 세네? 야야야. 괜찮아, 쟤네들 가까이 있을 때는, 아니야, 가까이 있어도 그래도 잘할 텐데. 야야. 야. 아야야야. 아, 치유해줘, 제발. <laughs> 그 와중 시메트라 뭐야. 1초 치료 금메달이라니.
누가 순순히 져줄까봐.
미쳤어, 미쳤어. 아, 이거 방어벽 어떻게 키는 거.
순간이동기 가동.
넌 강해졌다. 돌격해.
Thank you. APM 좀 뛰어볼까?
어?
피곤해 보이는데?
아, 이걸로 키는 거구나.
엄살 부리지 마.
아.
화물을 확보했다.
아야, 수면 좀 깨, 제발.
움직이자.
<laughs> 오야, 야.
방어 매트릭스 전개.
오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꾹 눌러야 되나? 아, 그렇구나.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아, 이런 식이네요. 좋다.
방어 매트릭스 전개.
고마워. 그리고 이게 또 신기해진 게, 자, 궁 뭐였죠? 궁 쓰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원래 이렇게 궁 있으면 죽는데 안 죽어요, 저는.
시스템 정상 작동.
이렇게 됐어요. 정말 좋아졌죠?
강해졌다.
다시 한번 싸워볼까?
돌격해.
아, 이럴 때 돌격 켜주지 마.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알아서 차네요, 방어 매트릭스. 디바 상향됐으니까 이제 좀 경쟁전에서 활약 좀 하겠죠? 아, 나 디바만 팠는데 진짜 디바 이렇게 좋아져야지.
피곤해 보이는데?
좋았어. <laughs> 수면이 안 깨. 어떻게 깨. 아, 서로 치유해주는 거 봐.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잠깐만, 디바 헤드 판정 사라진 것 같은데? 아, 일어나! 로봇이 잠을 자. 떴다, 쟤. 어우, 씨. 야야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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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가. 치유.
누가 치료 중.
뭐야, 얘.
너한텐 기대가. 화물을 확보했다.
치료가 필요해.
움직이자.
누가 치료 중.
치유해주세요, 누님. 아니, 그걸로 치유해줄 필요는 없잖아.
누가 치료 중.
좀 더 강력한 치유가 필요한데?
저 난장판 봐.
출격 준비.
내가 방패 켜줄게. 저 치유 계속 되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됐다. 이 너프.
또 너프의 도시지.
아, 빨리 타. 죽겠다.
한번 싸워볼까?
아, 이럴 줄 알아다니까 나 빠데. 경쟁전에서도 설마 이딴 식인가? 저기 들어가는 거 봤는데. 어우, 쉣. 역시. 그래서 나올 줄 알았어. 근데 얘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다. 벌써 전설캐 지리는 사람도 있네. 죽여, 죽여! 저걸 또 못 죽이고 앉아있어. 죽였네. 드디어. 좋았어. 궁 아주 좋네요. 쟤야 좀 디바 좀 쓰겠네.
간다.
디바 또 한 명 쓰네. 나 하문이나 밀어야지 뭐. 한 놈은 그냥 돌격하는 걸로 하고, 한 놈은 그냥 이렇게 화물 믿는 걸로 하고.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뭔가 화물 스킨이 달라진 느낌, 기분 탓이겠죠? 아직 키면 안 되겠다. <laughs> 우리 저격수들 잘한다. 그렇지.
화물 호위 중 화물을 움직여야 해.
화물 움직이자. 오, 빨라졌어. 좋아, 좋아. 내가 방패를 다 막아줄게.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그 타임이 진짜 오래 걸리네요. 대신에 시간 더 늘어났어요. 이겼다. 진짜 안 죽네. 궁 쓸 때는.
최고의 플레이.
에이, 왜 내가 아니야. 내가 함을 다 밀었구만. 어허. <laughs> 아, 속 시원하네. 아나충을 다 녹였어. 다행이다. 아나충을 녹였어. 망할 아나충. 자추 아주 좋은 것이지요. 망할 아나충. 어쩜 좋아. 빠데는 아마 이대로일 것 같고요. 이번에 빠데 들어가면 그냥 무조건 안 할게요. 아, 젠야타 할까요? 젠야타도 바뀌었다는데, 아, 젠야타 근데 피만 늘어났고 궁만 빨라졌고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젠야타 피까지 늘어나는 건 솔직히 좀 아니지 않나? 이렇게 공격 겁나 세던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자, 아나충 갑니다. 또 아나충은 좀 착한 것 같아요. 치유도 해주니까. 근데 왠지 이렇게 쓸 것 같아. 치유 안 해주는 아나충 생길 것 같아. 막 공격만 하는. 진짜.
저격수야, 계속 움직여.
어우, 물몸이구나. 로봇이 잠을 자다니. 드디어 한국 로봇 회사가 일을 했나봐요. 방벽을 이렇게 해주고.
이 정도는 약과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laughs> 아나 솔직히 한 명만. <laughs> 난 뭘 위해 공개 테스트 서버에 들어왔나. 좀 제대로 해보고 싶은데. <laughs> 나노 걸어줄게. 라인. 라인이 혼자 다 해먹어. <laughs> 바스티온 하지? 바스티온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아나 3명. 아나충 드디어. 뭐라 해야 되지 모르겠다. 뜬 아나충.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알았다. 치료를 부탁한다. 반가워.
شكرا.
뭐야, 쪼끄란이라고 하지 않았나? 쪼끄란.
고맙군. 고맙다.
متشكرة.
어쩌게로라고 하는데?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아니, 막 벽 타고 댕기면 좋을 것 같은데 저격수인데 어떻게 벽을 못 타.
적의 공격까지 30초.
하긴 벽 타김 하면 더 사기인가?
그래. 여기서 그 배은망덕한 놈을 주었.
뒤는 나한테 맡겨.
조준하는 게 어려워. 아, 안 맞아. 얘 좀 살짝 느리다. 살짝 느려요. 맞추기 어려워요. 수류탄 받아! 안 됐어. 쿨타임 객인데 수류탄을 못 맞췄어. 좀 어렵네 이게. 그래서 난이도 3구만. 3. 별 3개.
3, 2, 1.
같이 하자. 이 젊은 아나충아. 난 늙은 아나충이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어이, 거기서 나오면 치유해줄게.
돌격해. 내가 치료해줄 테니.
<laughs> 재밌다. 아나충 재밌다. 뭐야. 치유해줄게. 뭐야, 치유. 치유를 못해서 더 미안해.
치료 증폭. 이제 괜찮을 거야.
고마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네.
그렇지! 먹혔다.
좀 아플 거야.
좀 아플 거야. 뭐야, 언제. 아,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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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쓰러졌어. 그렇지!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망할 마취총. 아, 진짜 마치 시간 길 때도 있고 짧을 때도 있네요. 아, 개웃겨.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이 캐릭터 재밌네. 단지 어려울 뿐이야. 좀 총알이 좀 늦게 나가는 느낌이야. 아무튼 힐 주사기가 나가는 거라 좀 느린 것 같아.
치료제 투여했다.
어우, 터졌어. 취해줄게. 어떡해. 마취총 놔줘야 되나? 마취! 마취 안 됐어. 쿵. 아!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바스티온이라도 있으면 좀 잘 될 것 같은데. 아, 토르비욘 좋겠다, 토르비욘. 아닌가? 얘는 저격수라서 토르비욘 좀 별론가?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아, 이거 뭐 제대로 게임을 못하겠어. 아나만 하니까 자꾸 사람들이. 외국 서버도 마찬가지일까요? 모르겠네요. 자, 치유를 해주지.
치료제 투여했다.
난 너한테만 치유만 해주겠어. 난 널 믿기 때문이지. 수류탄 받아! 안 받아? 거역을 한 것이냐?
넌 내가 지킨다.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어딨어? 그렇지! <laughs> 치유해줄게. 괜찮아.
이제 괜찮을 거야.
아, 치유 지속시간이 짧고 이게 좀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그래서요. 으이, 잠을 자라 이 새끼야.
뒤는 나한테 맡겨.
어우, 쉣.
훨씬 나.
에이, 폭탄 받아.
고통이 밀려올 거야.
<laughs> 뭐지? 아, 잠자.
넌 내가 지킨다.
아, 못 맞췄어. 쿨타임 객인데. 어우, 뭐야, 왜. 야, 이거 먹어. 나 혼자 먹네 또. 야, 너 치유 왜 없냐? 어우, 야. 에이! <laughs> 잠 깨웠어. 어! 아, 얘 난장판이네, 진짜.
<laughs> 이게 뭐야. 치유도 1400밖에 못해. 아나 치유형이라기 보기에는 좀 그렇고 공격 치유 둘 다 밸런스 잡힌 캐릭터네요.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차라리 수비캐라고 우기는 게 더 낫지. 이건 지원캐가 아니야. 우리가 원하던 지원캐가 아니야. 차라리 수비캐라고 우기는 게 더 낫지. 이건 우리가 원하던 지원캐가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딨어? <laughs> 에이, 이거 먹어라! 아, 씨야. 진짜 어렵네. <laughs> 두 명 동시에 말해. 와, 진짜 세다.
해변에서 노닥거린 아밀
아멜레이. 아멜레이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멜레이. 조준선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은데, 아, 왜 여기서 이걸로 바뀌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계속 점하면 안 돼?
내가 봐주지.
아, 이거 맞추기가 어려워. 우리 팀원도 맞추기가 어려워. 맞추총!
좀 아플 거야.
좀 아플 거야. 내 자신을 치유할 순 없는 거야? 탱커. 아, 그래. 쟤네들 다 저격수죠. 그럼 윈스턴을 하자. 나 똑똑한데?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아나충 박멸하러 왔습니다. 세스코에서 아나충 박멸하러 왔습니다요. 아, 그러기엔 또 디바가.
돌격해!
전기 찌링찌링 공격이 이렇게 강할 수가. 대박.
넌 강해졌어.
아, 또 너프.
돌격해!
<laughs> 죽고 싶지 않아. <laughs> 나한테 궁 다 걸어줘. 미친 것 같아. 아, 역시 아나충 박멸할 때 윈스턴이 최고구만. 잠깐만, 화물 밀린다. 아, 개웃겨. 아나충 마스코트는 이제부터 윈스턴으로 하는 걸로.
애교도
윈스턴 픽률 좀 높아지겠구만. 아, 대신에 디바 하려면 리퍼가 필요한데, 리퍼, 리퍼, 리퍼. 일단 이 박멸시켜! 아, 나 점프할라 했는데. 오야, 겁나 세. 4 남았어, 돌격. 와, 나 지금 적팀 뭐야, 픽. 돌격진이 좀 있구만. 리퍼야 돼, 리퍼. 맥크리 너프 안 됐으면 맥크리라도 했을 텐데. 아, 끝. 아, 개웃겨. 게임이 이렇게 재밌을 수가.
최고의 플레이.
이런 조합으로 이길 수 있는 것도 얼마 안 될 거예요. 아나충이라고 이제 불릴 때까지는. 이것 봐! 무슨 개피야! 돌격으로. 원래 돌격이 강력하긴 한데 궁 때문인지 더 강력했었어요. 와, 저게 뭐야. 나도 저게 뭔지 모르겠다. 이거나 해봅시다 이제는. 어쩌다 레벨업. 하이라이트 디바밖에 없어. <coughs> 외국인들 채팅 치네. 공개 테스트 서버는 세계 곳곳에서 전체적으로 막 종합해놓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하나밖에 없는 거 보니까. 네, 이렇게 아나 스킨 별로 사고 싶지 않아요. 겁나 어려워. 나 원래 저격 같은 거 못해서 그냥 메르시만 할 겁니다. 얘는 가끔씩 하는 걸로. 진짜 어려워 얘가. 경쟁선에선 진짜 안 좋을 것 같아요.